통깨도 반 큰술 다 됐어요. 네, 오늘은 햄 볶음을 해볼게요. 양파랑 햄이랑 넣고 맛있게 볶아 볼게요. 햄은 마늘햄이라고 적혀 있어요. 건강한 마늘햄이라고. 이거를 포장을 뜯어야 되겠죠. 기름기가 많아서 물에다가 좀 담갔다 할 건데요. 짭짤하고 기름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잘라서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뜨거운 물에다가 담글게요. 잠시 둘게요. 양파는 3분의 1개 정도 이렇게 양쪽 옆으로 잘라서 길이로 잘라줄게요. 양이 조금 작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반 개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홍고추 하나, 청고추 하나, 씨앗을 빼고, 아이고. 기름이 둥둥 떴어요. 햄은 건져줄게요. 이렇게 조금 담갔다 하면 짠기가 빠지고 기름기도 빠져서 반찬을 하면 맛있어요. 볶아 볼게요. 팬에다가 불을 켜고 물기 뺀 햄을 넣어줄게요.
햄에 기름기가 많잖아요. 식용유 넣지 말고 그냥 볶아야 느끼하지 않고 맛있겠죠. 노릇하게 익혀줍니다. 처음에 센 불로 하다가 불을 약간 줄여서 이렇게 노릇하게 볶은 다음에 접시에 담아두고 양파를 볶을 건데 식용유 한 큰술 넣고 양파는 충분히 볶아서 색이 변할 때까지 이렇게 볶아줍니다. 중불에서 다 볶아졌으면 이제 햄을 넣고 이제 양념을 할게요. 양념은 굴소스 반 큰술이에요. 양이 작아서 반 큰술 넣고 맛간장이에요. 맛간장 조금 반 큰술, 홍고추, 청고추 넣어줍니다. 많은 것 같으면 남기고, 마지막에 참기름 조금만 느끼하지 않게 반 큰술도 안 되게 넣고 후추 톡톡 두세 번, 통깨도 반 큰술 다 됐어요. 달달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거 조청이에요. 3분의 1 큰술 조금만 윤기 나고 달달하게, 음식이 너무 달아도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불은 끄고 마무리 해줍니다. 참 맛있어요.
네, 햄이랑 양파랑 맛있게 볶아 보았습니다. 느끼하지 않고 참 맛있어요. 이렇게 볶아 드셔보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